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아, 곧 장마가 온다고 하는데 어, 집집마다 어, 장마철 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고색동의 이편한세상 시티, 어, 여기가 어디냐면요, 수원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권선구청 있잖아요. 저 서수원 쪽에 오시다 보면 권선구청 쪽에 그쪽 앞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대림건설, 옛날에 대림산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명칭이 바뀌어서 디엘이엔씨예요. 디엘이엔씨라는 어, 건설회사에서, 대림이죠. 대림에서 어, 지금 주거용 오피스텔이죠. 주거용 오피스텔을 짓고 있는데 한 사백삼십 실 정도 돼요. 어, 그래서 제가 여기 와 있는데요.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주로 되어 있고요. 어, 전용 면적 팔십사가 A, B, C, D 타입이고, 어, 이건 아파트하고 조금 다르게 아파트는 전용 면적 팔십사면은 어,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칠 평에다가 서비스 면적 한 열 평이나 열세 평 정도 줘서 어, 실사용 면적이 한 삼십칠, 팔 평 나오거든요. 근데 이 주거용 오피스텔은 어, 발코니 면적, 서-, 서비스 면적이 없습니다. 없다 보니까 그냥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이십오 점 칠 평 실사용 면적이 이십오 점 칠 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대림입니다. 대림 디엘건설, 디엘. 시공사는 디엘이엔씨고 수탁사는 대신 사, 대신 자산신탁이고 위탁사는 주보원입니다. 음, 분양 문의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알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어, 고색역 부근에 있고요. 어, 지금 모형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중앙에 이렇게 썬큰도 있고 공원이 있고 이렇게. 사백삼십 실이면은 작은 세대수는 아니에요. 아, 이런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에서는요. 이런 거 이제 혹시 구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이제 살기 편하고, 어, 뭐 그래서 사는 거죠. 저는 이제, 어, 저는 뭐라고 해야 되나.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이걸 분양을 하고 있지만 막 이걸 사라 이렇게 적극 권유하지는 안, 안, 안 권유할 수는 없는 거죠. 제가. 네, 저는 그냥 중립 의견을 드리는 거고, 이게 왜 사람들이 분양을 좀 받았냐면요, 옆에 거의 그 얼마 전에 작년 초에 분양한, 아, 뭐라고 말하면 안 되구나. 기업? 기업 건설사. <laughs> 기업 건설사라고 해야겠다. 기업 건설사에서 좀 고분양가로 분양을 했었어요. 주거용 오피스텔 팔백 몇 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어, 너무 이제 비싸게 하다 보니까 어, 분양이 잘 안 됐죠. 그래서 분양 참패를 하고 가격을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많이 깎아주면서 일부 분양이 좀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적인 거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지금 대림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그러지? 디엘이엔씨 시공사에서 이거 시공하는 대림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방은 세 개고요. 화장실 두 개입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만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일육팔팔 팔구사팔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고요. 중도금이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중도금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잔압을 하시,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연체로 끌고 가신다는 분들도 계시지만 잔압이고요. 나머지 이제 이십, 사십, 육십, 칠십, 삼십 퍼센트가 잔금입니다. 방은 세 개인데 이제 이게 두 번째 방인데 붙박이장이 이렇게 돼 있네요. 붙박이장 한번 열어볼까? 음, 이제 양말 같은 거 속옷 넣는 것이고 옷 거는 것이고. 그래도 너무 튼튼하게 잘 생겼네요. 이렇게 두 번째 방, 이게 안방이거든요. 안방에는 이제 화장실이 이 집에 총 세 개, 두 개니까, 아, 두 개니까 지금 안방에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을 거고, 깔끔하게. 이 대기업들은 항상 그 화려하진 않아요. 화려하진 않지만 뭔가 조금 고풍이 있고 기풍이 있고 뭔가 좀 이렇게 그 똑같은 집인데 좀 달라 보여요, 이상하게. <laughs> 제 눈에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아, 여기 팬트리가 있는가 보다. 그죠? 그래서 아, 팬트리는 아니고 이제 수납장이네요. 부엌의 수납장. 부엌은 이렇게 생겼고, 아, 요즘 이제 집 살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옵션 중에서는 시스템 에어컨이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시스템 에어컨도 못하게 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안 하는 게 좋겠다고 고객님들에게 말씀드렸었는데, 요즘은 이제 기계가 많이 좋아지다 보니까 에어컨이, 예전에는 시스템 에어컨 달면은 거기 곰팡이도 찌고 또 벌레도 와서 죽고 해가지고 냄새가 좀 많이 났었는데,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가격 대비해서 깔끔하고 좋으니까 시스템 에어컨을 하시라고 아파트 팔 때 제가 주로 말, 많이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다행히 시스템 에어컨은 무상으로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육팔팔에 팔구사팔 문의 전화 주시면 여기 와서 이거 구경하실 수가 있고요. 어, 신발장 이렇게 생겼네요. 음, 이상 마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사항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육팔팔에 팔구사팔로 문의 전화 주시고요. 지금 현장으로 한번 가서 현장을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동산은 또 현장이 중요하잖아요, 항상. 그 다음에 아까 타입 평면도를 한번 지금 보여드릴게요. 평면을 지도, 지도는 이렇습니다. 이제 권선구청 보이시나요? 얘가 이제 권선구청이 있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권선구청이 있고, 여기가 권선구청이거든요.